빠꾸, 빠꾸 제가 봐드릴게요. 예. 이빠이 꺾어요. 오라, 오라, 오라. 오라, 오라, 오라. 오라, 오라, 오라. 더, 더, 더. 뒤로 더, 더 가요. 더. 쭉쭉쭉. 예. 예, 고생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고맙습니다. 네. 즐겁게 다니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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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감사합니다. 살살 가시네. 잘 쓰시길 바랍니다. 아, 날 구적거려. 비 오네요. 지금은 좀 그쳤는데 날 구적거려요. 뚜루루루루루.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구나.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구나. 짜자라자자자. 짜자라자자자. 좋았어. 야, 하도 안 썼더니 썩었네, 썩었어. 내일 좀 잡아봐야지. 아, 이거 낚싯대 10,000원짜리입니다. <laughs> 10,000원짜리. 릴은 손님한테 얻은 거예요. 몇 년 전에. 곰팡이 난, 탁 났어, 탁 났어. 아, 이거 닦아야 되겠네. 이게 드래기 잘 되고 잘 감기고 그래야 되는데 더블 디전 뿌려서 손 좀 봐줘야 되겠네. 자, 낚시장 가보겠습니다. 2년 만에, 거의 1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. 1년 만에. 아이고, 얼마나 낚시를 안 갔으면 다 탁 났네, 탁 났어. 뭐야, 곰팡이 핀 거 봐요. 아, 다 썩었네. 더블 디전 갖다 싹 뿌려놔야지. 자, 낚싯대는 딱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. 비상용 요거 초리대 부러지면 요걸로 갈아타게 딱 두 대. 아주 간단하게. 요거 10,000원, 요것도 10,000원. 그 20,000원 주고 두 대 사가지고 지금까지 몇 년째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아주 알뜰하게 <laughs> 간단한 낚시. 내일 가겠습니다. 아하하하하.
낚시를 가야 되겠어. 낚시를 가려고 마음을 먹었더니 제 표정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금. 아! <laughs> 비도 오고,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덥지도 않고. 저 손님들 이따가 좀 가시고 이제 구경 다 했는데, 아, 저기 또 계시네. 어허. 이제 저도 가서, 아, 이게 이거구나. 예. 이렇게 틀어놓고 전기장판하고 이제 가기 전에, 형님들 오늘 날씨 쌀쌀하잖아요. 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. 가기 전에 해야 될 거. 자, 냉장고를 틀어놓고 시원하게, 냉장고 틀어놓고 시원하게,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를 가면서 틀면 추우니까
냉기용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. 히터를 가동합니다.
미리 틀어놓는 겁니다.
18도,
자, 18도로.
18도,
예, 18도 이러잖아요. 이걸 미리 트는 이유는 이 공간이 꽤나 넓기 때문에 미리 좀 틀고 시작하는 게 좋다. 냉장고는 가기 전에 틀어놓는 거고요, 무조건. 그래서 히터는 가기 전에, 출발하기 전에 틀어놓는 게 좋습니다. 몇 도?
18도,
18도. 18도 이러잖아요. 18도로 틀어놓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여기가 습기도 없애고 훈훈하게, 예, 좋습니다. 딱 온도 18도, 춥지 않게. 자, 세팅 준비 완료. 더블 D를 칙칙칙 충분히 뿌리고, 뒤집어서도 뿌리고, 뒤집어서도 뿌리고, 뒤집어서도 뿌리고.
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있으면 웬만큼은 내일 쓸 만큼은 다 돼요. 됐어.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갔어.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 준비 끝. 간단하네. 세척 끝. 세척 끝, 세척 끝, 세척 끝. 자, 장비 끝. 세팅 끝. 출발 준비 끝.